다들 인생의 목표를 어떻게 정할까? 나는 도전을 할 때마다 이런 생각을 했다. 뭘 열심히 해야 하는지 누가 정해줬으면 좋겠다고. 퀘스트처럼 주어지기만 하면 나는 그걸 깨려고 달릴 자신이 있었다. 그런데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서 방황한 적이 많았다. 지금의 나에게 그 퀘스트를 주는 사람은 아버지다. 적금을 들어 돈을 모은 것도, 대출을 외면하지 않게 만든 것도 모두 아버지의 말이었다. 그리고 올해 나에게 주어진 퀘스트가 하나 있다. 공장에 도움이 될 기술을 하나라도 배우는 것. 누군가는 장기적인 목표를 세우고 살겠지만 나처럼 방황하는 사람도 있을 거다. 그럴 땐 내가 가장 믿고 존경하는 사람의 조언을 듣고 행동으로 옮겨보면 된다. 결과가 아니어도 그건 분명 좋은 과정이 되어 있을 테니까.